인천에는 차로 갈 수 있는 섬들이 꽤 있는데요. 그중 하나인 무의도에 왔습니다. 바다 위를 걷는 해상 탐방로를 지나 등산까지 할 수 있는 오늘 코스를 소개할게요. 하나개해수욕장에서 출발하여 해상 탐방로를 거쳐 호룡곡산에 오릅니다. 국사봉과 연결되는 길이 있어서 구름다리를 건너 국사봉까지 연계 산행하겠습니다. 하나개해수욕장 입구에 해상관광탐방로 가는 길 안내가 되어 있어요. 데크 따라 가다 보면 드라마 천국의 계단 세트장이 나오고 탐방로와 이어집니다.
꽃게요. 아, 꽃게 그걸로 잡는 거야?
왼쪽 숲길로 가면 호룡곡산에 바로 오를 수 있지만 저희는 환상의 길로 돌아가 보겠습니다. 등산을 좋아하지 않으시더라도 이 길은 꼭 걸어보세요. 기암괴석과 바다를 함께 만날 수 있는 곳으로 길도 걷기 편하게 되어 있어서 온 가족 트레킹하기 좋아요.
어디가 사자 같아?
어흥! 이런 느낌 없어?
<laughs> 사자바위.
소나무.
여기 소나무.
만물상. 아, 여기 조그맣게 만물상인가 봐.
어, 요만큼.
어.
이렇게 물 들어왔을 때 오면 파도 소리 들으며 바다 위를 걸을 수 있습니다.
아, 이런 거 너무 싫어.
핸드폰 배터리면
어제 비가 많이 왔었는데 그래서인지 더 싱그럽고 숲향기가 엄청 좋아요.
일로 가야 되죠?
네, 오른쪽입니다.
하나개해수욕장. 다시 돌아가는 코스.
어.
이쪽으로 등산로 올 수도 있는데, 네, 해상 탐방로로 왔고요.
어.
우리는 여기 호룡곡산 갑시다.
어.
아, 진짜 숲속은 시원하다.
어. 시원해. 개를 만나.
여기 웬일이니? 수줍 수줍. 길 왜 양쪽에 있나요?
이렇게 가도 나오고 저렇게 가도 나오고. 여기가 좀 완만하게 정상 바로 가는 데고 여기가 둘러가는 데야? 근데 왜 더 짧아? 왜죠?
어느 곳을 <laughs> 가볼까? 이쪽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뭔가 완만해 보이는, 더, 그리고 더 짧아 보이는.
어, 완만한 데로 가자.
우리 지난번에 이쪽으로 간 것 같다.
어.
와,
땀이.
등산로에서 살짝 빠지는 곳에 부처 바위가 있는데 조망이 좋으니 여기서 쉬었다 가세요.
와, 아, 이
탄산을 딸 때마다 옆에 사람을 긴장하게 만드네. 항상 다 뿜, 뿜고 이랬는데. 광고 찍어?
김밥 먹고 싶다.
나도 아, 김밥을 살 걸 그랬네.
조금 볼은 어때?
쉬엄쉬엄 도란도란 얘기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.
아, 두 알만 먹어.
느리게 걷는 행복을 만끽할 수 있는 곳이었어요.
<laughs> 요만큼.
손바닥 까진 여자입니다.
응. 네.
저도 운악산 다녀와서 손바닥 등산할 때는 장갑을 가지고 다녀요. <laughs> 자, 여기 부처바위 소원 빌고 이제 다시 호룡곡산으로 갑니다. 이제 거의 다 왔죠?
응, 거의 다 왔지. 거기 너무 좋다, 근데.
응. 어제 비 와서 더 좋아. 우와, 다 왔다.
호룡곡산 정상에는 전망데크가 있어서 주변 섬들과 바다가 잘 보입니다.
여기서 사진 잘 나왔던 것 같다.
정상인가?
네.
어, 가셔도 돼요.
어, 예뻐. 귀여워. 그래.
왼쪽으로 내려가면 하나개 해수욕장 다시 원점으로 갈 수 있고요. 네, 저희는
국사봉까지 찍고 봅시다.
국사봉 들렀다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서 이 점 이삼 킬로미터.
능선을 따라 내려가는 길이라 올라올 때보다 어렵지 않았어요.
여기 길은 계속 이렇게 편안한가?
어, 여기 능선이야. 국사봉까지.
국사봉 일 점 오 킬로미터. 여기 거의 임도까지 다 내려왔고요. 이제 국사봉 방향. 무인 판매인데? 근데 뭐가 없다.
구름다리를 따라 길을 건너고 나면 국사봉으로 향하는 등산로가 등장합니다. 찻길 따라 내려가면 하나개 해수욕장으로 연결돼요. 저희는 오늘 호룡곡산에서 국사봉까지 연계 산행했다가 원점 회귀하는 칠 점 삼 킬로미터 세 시간 코스입니다. 국사봉 코스에는 사람이 더 없더라고요. 걷기 편한 길이었습니다. 막판 구간에는 계단이 펼쳐지기도 합니다. 계단 구간이 꽤 길었지만 하체하는 날이다 라는 생각으로 오르고 또 오르다 보면 더 멋진 전망이 펼쳐집니다.
저기가 하나개 해수욕장. 이렇게 해상도로 따라서 넘어가서 저기 호룡곡산 갔다가 지금 국사봉 올라가고 있습니다.
힘들어.
엄청난 계단을.
아, 계단 한 오백 개 있는 것 같아.
호룡곡산과 국사봉을 오르내리며 만나는 섬의 비경은 푸르고 아름다웠습니다. 국사봉 정상에서 보는 노을도 그렇게 아름답다고 해요. 실미해수욕장, 하나개 해수욕장은 모래도 곱고 경사가 완만해서 수도권 근교 여행으로 추천합니다.
이렇게 더울 수 있는 거야? 땀이 이렇게 나냐?
좀 땀이 안 나요.
아, 죽을 것 같아, 이거.
네.
아, 모자 삐뚤어? <laughs> 아, 음.
<laughs> 어, 오늘은 무의도 하나개 해수욕장에서 시작해서 호룡곡산 그리고 여기 국사봉까지.
어.
네. 그래서 왔어요.
호룡곡산 인증해야 되는데 얘만 했어요. 아, 다시, 다시 가자니까 안, 안 간대요.
<laughs> 제가 하라고 얘기했는데 언니가 안 한 거예요. 음, 안 가요, 안 가요.
딱 들렸다 가면 안 돼?
안 돼. 국사봉에서 다시 하나개 해수욕장 방향으로 하산해서 네, 내려가도록.
아. 아니, 호룡곡산 찍고 가면 안 돼? 여기 얼마 안 되는데? 어.
해상 산책로에서 올라가서 그 호룡곡산 정상까지 가는 길이 조금 암릉도 있고 경사도 있어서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. 어. 경사도 있고. 어.
그래서 근데 반대로 올라가시면 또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초보분들에게도 추천할 만한 코스입니다.
어. 어. 음. 네, 국사봉부터 오고 호룡곡산 쪽으로 가면 안 어려운 코스.
<laughs> 그렇게 말하기엔 우리가 지금 너무 지쳐서 어려워.
근데 아니야, 그러니까 다시 가, 호룡곡산으로.
<laughs> 싫어.
<laughs> 나 인증 안 했다고, 블랙야크.
안 갈 거야. 안 갈 거야.
오늘의 호룡곡산 국사봉 종주 산행은 여기까지. 안녕.
안녕.